오창면 중부고속도로 하행선, 오창면 중신리 중부고속도로 하행선입니다. 예. 차종은 승용차이고 승용차 어떤 기종은 모릅니다. 승용차입니다. 예, 밭에서 일하다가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불길이 일어나 가지고 소화기를 갖고 승용차를 타고서 1분 만에 갔는데도 제가 소화기 하나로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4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예상으로 4시 정도 될 것 같은데, 고속도로 오창면 중신리 하행선에서 차량이 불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소화기를 하나를 가져갔는데 꺼지는가 싶더니 다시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저기 구급차가 보이시죠? 소방차하고 구급차는 15분 정도 있다가 왔습니다. 저는 1, 2분 정도 있다가 소화기를 가지고 갔는데 소화기 한 대로는 역부족입니다. 예, 여러분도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쳐다보지만 마시고 어려운 사고나 모든 재해 같은 경우는 생명을 걸고서라도 가서 도와줘야 될 것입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인명사고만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이상입니다.